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 김재만장입니다. 금요일 영상 디엑스 백사십 더블 에이스 플러스 두산 육 더블 제품입니다. 이천십사 년식에 저희가 기본 설계를 했던 파이브 케이 제품이 아닌 에이스 플러스 제품입니다. 저희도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 장착을 해보는데요. 장착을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지금 찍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단 저희가 이제 파이브 케이를 기본적으로 모델을 하다 보니까 어, 그 예전 제품 뭐 두산뿐만이 아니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델의 그 전 제품들은 첫 번째 이 단품들이 위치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원래 기존에 붙여놓은 단품들이 파이브, 두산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 케이는 딱 맞는데 이 제품은 조금 틀려서 지금 저희가 수치를 좀 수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육 더블 제품에 어, 삼 사 중에 현대나 볼보는 이 링크 파이프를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두산 같은 경우에는 저 링크 파이프가 너무 길어서 저희 전용 파이프를 새로 접어서 어, 교체를 하는데, 요즘은 두산 디엑스 오십오 엠티나 더블, 삼 더블이나 공투를 제외한 나머지 제품들은 대부분 타입들이 삼 번 타입입니다. 삼 번 타입. 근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 링크 쪽은 오 번이고 예, 위쪽은 삼 번이고 양쪽이 틀린 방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저 밑에 쪽을 원래 삼 번으로 맞추는데 이 제품은 밑에 쪽이 오 번으로 되어 있어서, 어, 불가피하게 링크 호수를 변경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삼 번하고 오늘은 호수 타입에 예, 삼 번 니플하고 호수 타입에 삼 번하고 오 번 그리고 플랜지, 예, 이 타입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대부분 다 삼 번 타입입니다. 삼 번 타입. 예, 오링이 들어간 삼 번 타입이고, 예전 제품들은 오 번 타입이 꽤 있었는데 지금 나오는 제 제품들은 두산 삼 더블이나 공투를 제외한 예, 저희가 하고 있는 나머지 제품들은 전부 삼 번의 오링 타입을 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뭔가 하면, 음, 제가 이렇게 알기 쉽게 지금 매꾸라를 꺼내놨는데, 어, 첫 번째로, 어, 오 번 타입이라는 거는 예, 요 타입을 말하는 겁니다. 장비를 오래 하신 분들은 요 타입이 익숙하실 건데, 예전 장비들은 대부분 이렇게 오 번 타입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니플 쪽이 이렇게 움푹 파여 있고, 그 다음에 호스 쪽이 이렇게 오목하게 올라와 있어서 두 개가 결합되면 양쪽이 딱 면이 딱 부딪히면서 예, 저 볼트를 조아주면 네, 고정되는 방식이었고, 요즘은 삼 번 타입이에요. 삼 번 타입, 요 놈들이 삼 번 타입인데 이렇게 니플 쪽의 끝이, 어, 평평하면서 오링이 껴져 있습니다. 오링이. 그리고 호스 쪽에 반대쪽은 평평한 면. 그래서 이 볼트를 조이게 되면 오링이 막아주는 형식의 이 타입인데, 그리고 육 더블에 볼보를 제외하고 현대두산은 이 버켓 실린더 쪽에는 이렇게 후렌지 타입 동그란 모양이에요. 동그란 모양의 양쪽에 반달키, 예, 반달키를 넣어서 네 군데를 볼트로 고정시켜주는 방식, 예, 그렇게 있는데, 요즘은 저 후렌지 타입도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예, 외경에 따라서 사십일 파이가 있고 삼십팔 파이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 제품들은 전부 다 사십일 파이가 어, 통상적으로 쓰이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후렌지 쪽도 예전 제품이라 그런지 삼십팔 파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사십일 파이가 더 면이 크기 때문에, 잡아주는 면적이 크기 때문에 더 튼튼하겠죠 아무래도. 근데, 어, 기본적으로 여기 쓰-, 쓰이고 있는 두산 같은 경우에는 저 위쪽도, 버켓 쪽은 위쪽도 후렌지, 밑쪽도 후렌지이기 때문에 양쪽을 다 저희가 이제 후렌지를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팅할 때는, 어, 이 제품에 맞게 세팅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장비를 교체를 하시고 또 저희 회전암을 다시 옮겨서 설치를 하면 그 다음 제품에는 저 후렌지가 안 맞아서 호스를 다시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장비를 한번 새 장비를 바꾸고 장비를 옮기게 되면 호스를 몇 가닥은 아마 다시 세팅을 해야 할 겁니다. 금액적으로도 조금 추가가 되고요. 이 제품뿐만 아니고 그 전 제품을 사용하시던 분들도 모델이 바뀌면, 예, 저희가 기본적인 저 단품 위치나 이런 거는 용접으로 해결되는 부분은 저희가 다 해결을 하는데, 그 외에 호스가 이제 변경되는 부분은 호스를 다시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비용이 한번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타입은 이 삼 번 타입이 훨씬 좋습니다. 음, 예를 들어 이 오 번 타입은 조이는 거는 무한대로 조일 수가 있어요. 어, 끝까지 조일 수 있는데, 어, 호스의 움직임이 많은 곳에는 이 오 번 타입은 조금만 풀려도 호스가, 볼트가 조금만 풀려도 기름이 셉니다. 근데 이 삼 번 타입은, 어, 볼트가 조금 풀려도 저 오링이, 어, 기름이 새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방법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만 이 삼 번 타입은 또 저 오링을 너무 꽉 조여도 저 오링이 쉽게 터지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고요. 이 오 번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꽉 조여 놓으면 호스가 풀리지 않는 이상은 기름이 안 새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이제 경험이 있어야 하는데 경험이 없는 분들은 너무 그냥 힘으로만 조으세요. 그러면 나선이 망가지기 때문에, 어, 한번 풀리게 되면 그 다음에는 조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완전 힘으로 조이는 방식이 아닌, 예, 어느 정도 이제 기술이 있어야 하고요. 그다음에 이 반달키도 마찬가지로 하면을 일정하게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정하게 잡아줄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저희 제품 특성상 원래 이제 기존의 굴삭기는 위쪽에서 호스가 연결돼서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다시 호스가 연결되는데, 그러면 최소한 호스의 움직임이 최소한으로 움직임이 됩니다. 근데 저희 제품은 이제 한번 센터 조인트로 통해서 호스가 연결됐다가 다시 연결돼서 빠져야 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밑쪽은 운동하는 호스가 이 버켓 실린더, 예, 버켓 실린더인데 어, 운동량이 많지는 않죠. 이 위아래로 이제 버켓이 작동 안일 때, 그 다음에 펼 때 이렇게 잠깐 잠깐 이동을 하는데, 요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arm을 접고 펼 일이 많기 때문에 이동량이 많습니다. 운동량이 많기 때문에 어, 운동량이 많다는 거는 볼트의 풀림이나 아니면 이 오링의 여부에 따라서 오링이 훼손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많아요. 예를 들어 제품의 호스 쪽이나 니플 쪽에 기름이 비친다고 하면 이 삼 번 타입 같은 경우에는 호스를 풀러서 이 오링의 훼손 여부를 한 번씩 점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링이 고온과 저온에 어느 정도는 이제 견디게 저게 다 만들어져 있는데, 여름에 날씨 더울 때 장시간 작업을 하면 작동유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저 오링이 팽창을 해서 예, 훼손이 될 경우도 있고요. 또 겨울에 예, 아주 저온에서 장시간에 이제 저온에 있다 그러면 이제 저 오링도 축이 된 상태에서 급작스럽게 고압을 받게 돼 버리면 오링이 터져 버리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충분한 예열, 그리고 여름에는 작동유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잘 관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오링 타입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교체를 해주는 게 오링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링을 안쪽, 저희 센터 조인트의 안쪽 부분에는 바이턴 계열의 강한 오링을 쓰는데, 바깥쪽 호스랑 연결되는 부분에는 규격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규격에 맞는 오링을 끼기 때문에 그 오링은 뭐 시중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오링을 많이 구매를 하셔서 장시간 보관하는 거는 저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 특히 뭐 햇빛에 노출되거나 하면 저 오링도 삭습니다. 삭아서 시간이 많이 경과한 제품들은 오링은 어 뭐 구매한 돈이 아까우시더라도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요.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만 사서 쓰시는 게 저 오링 관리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오링을 대량 구매해서 쓰지 않는 이유도 거기에 있기 때문에 대량 구매를 해서 교체할 때 오링에 한번 훼손 유무를 보시고 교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삼 더블, 예, 오 톤급에도 예, 지금 볼보가 출시를 했죠. 삼 더블에 삼 단 붐, 그리고 또 현대도 삼 단 붐을 출시를 앞두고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앞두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문의가 많이 옵니다. 볼보 삼 단 붐, 삼 더블의 삼 단 붐에 저희 회전암을 이제 설치가 가능하냐. 물론 설치는 가능합니다. 어, 삼 단 붐이라고 해도 이 암대는 구성이 똑같습니다. 똑같아서 설치는 가능한데, 다만 이제 피팅에서 저희가 이제 볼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파이프부터 피팅을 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피팅에서 시간이 조금 걸리지 않을까. 그래서 볼보 삼 단 붐 제품을 저희가 한번 설치를 하면 제가 설치한 리뷰랑 발생하는 시간 등 한번 자세하게 리뷰를 찍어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 디엑스 백사십 더블 ACE PLUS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